응? 머리도 작고. 응? 엄마가 얼마나 잘 빼줬어. 응?
엄마가 작아요.
그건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엄마 탓을 할 수는 없지. 한 저기 한 20, 20, 뭐 몇 대에서 위에 또 탓하기 시작했는데. 맞잖아. 그래도 어머님이 얼마나 농구도 시켜주고 한약도 먹이고 얼마나 너를 위해서 이렇게.
한국 어디 갔어요?
응? 그러게 내가 왜 알고 있지? 자, 오늘 봅시다. <clears throat> 오늘은 미분의 첫 번째 활용으로 접선의 방정식을 같이 한번 해볼 겁니다. 접선의 방정식. 자, 접선 방정식은 제가 저번에 아마 설명을 해드렸을 거예요. 뭐냐면 필연적으로 여기서 나올 수밖에 없어. 필연적으로. 왜냐하면 우리가 미분을 배웠고 미분이 뭐였냐면 그 함수의 어떤 각각의 점에서 미분 계수를 구해보는 게 결국에 미분이었는데 미분 계수가 의미하는 게 기하학적인 의미가 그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였어. 그치? 그래서 접선 기울기가 나와 버리니 접선의 방정식이 좀 궁금하네. 뭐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그래서 자, 우리가 어쨌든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구할 수밖에 없는데 접선은 결국에는 직선이잖아. 그치? 접선 직선이야. 그럼 직선이면 직선의 방정식을 여러분들이 막 만드시거든요. 직선 방정식을 만들 거고 직선 방정식을 만들 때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아시나요? 여러 가지 것들? 뭐 예를 들면은 기울기랑 y절편을 알고 있는 경우에는 y는 mx 플러스 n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여기 있는 m 값이 기울기고요. 맞죠? 여기 m 값이 기울기고 기울기를 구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구해? 어떻게 구해? 델타 x분의 델타 y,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렇게 구하기도 하고 아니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탄젠트 세타로 구하기도 해. 됐어? 이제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추가라고. 그 점에서 미분계수, 접선 기울기를 알고 있고 이게 내가 만약에 지금 구하는 직선이 접선이니까 그 점이 만약에 내가 a, fa라고 한다면 a에서의 접선 기울기에서 f'a 이런 식으로 접선 기울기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야. 됐어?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쓰는 건요, 아마 이걸 겁니다. 아마 이거. 자, 뭐냐면 이게 기억나시나? Y는 기울기에 x 빼기 x좌표 더하기 y좌표 이렇게 썼던 거 기억나? 직선 방정식 만드는 것 중에. 그치? 그래서 직선이 지나는 한 개의 점이랑 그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얼마 정도 됩니다 해갖고 기울기를 알고 있으면 직선이 하나로 결정이 될 거고 이 만나는 이 지나는 점을 x1, y1이라고 그 다음에 기울기를 m이라고 했을 때 다음과 같은 직선 방정식 만드는 공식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었어.
됐어? 야, 그러면 결국에는 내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도 봐봐. 점을 하나 알고 있고 기울기를 하나를 알게 되면은 결국에는 접선 방정식이 나올 것 같다라는 거야. 됐어? 됐어? 여기까지? 자, 근데 이거를 좀 상황을 분류를 하자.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일단 상황을 좀 분류를 해보면 봐봐. 첫 번째는 접점을 아는 상황이 있어. 접점을 알 때. 그럼 두 번째는 접점을 모를 때겠지? 그치? 그래서 첫 번째는 접점을 알 때인데 봐봐. 예를 들어서 함수 fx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어. 됐지? 그래서 이게 fx인 상태인데 y는 fx. 여기에서 접점이 요 정도 된대. 요 정도 된대. 그러면 접점을 안다라는 건 접점은 곡선 위의 점에서 저 점에서 접선을 그어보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 됐어? 그래서 접점을 아는 경우에는 요 점에서 여러분들이 접선을 그어서 이런 식으로 접선, 접하는 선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아. 됐어? 그럼 봐봐. 접점을 알려줬다는 건 이 점의 좌표를 알려줬다라는 거예요. A, FA 이렇게. 됐어? 이 점의 좌표를 알려줬고 그러면 이 점 알고 이 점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는데 저기에서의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접선 기울기 어떻게 구하면 될까? 아니, 저기가 어딘지 알잖아. 그지? 여기가 어딘지 아니까 이 함수를 미분하면 f'x가 나올 거고 그 도함수가 나올 거고 그 도함수에다가 x자리에다가 a를 집어넣어 주면은 결국에는 f'a가 나올 텐데 그게 x는 a에서의 미분 계수이자 x는 a에서 접선 기울기 아닌가? 이 말 이해돼요? 이해되셔야 되는데? 응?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x는 a에서의 접선 기울기니까 f'a라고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쓸 수 있다 이거지. 됐니? 그럼 얘네 두 개 갖고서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주면 y는 기울기는 f'a고 x 빼기 x좌표 더하기 y좌표 이렇게 써버리면 되지 않냐 라는 거죠. 됐어? 그래서 접점을 알고 있는 경우에는 그냥 기울기에 x 빼기 x좌표 더하기 y좌표를 구하면 되는데 거기에서 지금 접선 기울기가 f'a 미분계수 도함수를 이용해서 구하겠다고 이런 거야. 괜찮지 않아? 아니야? 안 괜찮아? 미치겠네? 응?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접점을 알 때 모를 때 좀 모를 때. 나 또 혼자 수업하는 거야? <laughs> 접점 모를 때. 접점을 모르면요, 항상 여러분들은 하셔야 되는 게 접점을 지정 좀 하셔야 돼. 접점을 지정하자. 접점을 지정할 때는 어딘지 모르니까 미지수로 지정하는 게 맞는데 그 미지수를 대부분 우리가 t라고 많이 써요. 그래서 t, ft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괜찮아? 여기까지? 근데 이 상황에서 두 가지 상황이 이제 펼쳐져. 첫 번째는 뭐냐면 이런 상황인데 접점을 모르는 상황인데 대신 알려준 게 두 개 중에 하나야. 첫 번째는 접선의 기울기를 알려줘. 접선의 기울기를 알려줘. 접점은 모르는데 접선의 기울기를 알려주고, 접점은 모르는데 곡선 밖의 점을 알려줘. 이렇게 세부사항이 두 가지로 좀 나뉘어져, 여러분들. 됐어? 그래서 봐봐. 접점을 모르니까, 접점을 모르니까 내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려면 어쨌든 이 f'a든 a든 fa든 그걸 구해야 되고, 그러려면 t를 알아야 되거든요. 맞죠? 그럼 보세요. 내가 알고 있는 게 접선 기울기를 알고 있고 그거를 그냥 k라고 합시다. 문제에서 k라고 줬다고 칠게. 그럼 봐봐. 모르는 어떤 변수 t를 갖고서 접선 기울기를 구하려면은 미분해서 t 넣어주면 되는 거 맞지? 그럼 얘가 지금 접선 기울기가 나올 텐데 는 k가 될 거야? 그럼 너네 당연히 이게 t에 대한 방정식이지 않겠니? 얘는 숫자로 주어질 거 아니야. 그럼 t에 대한 방정식을 풀면 t값이 나오겠지. 그럼 t값을 구했다라는 건 당연히 뭘 구한 거야? 접점을 구한 거야. 기울기를 알려줬어? 무슨 소리야?
K랑
T를 구했어? T를 구했어? 그럼 t를 구했다라는 건 접점을 아는 거야? 됐어? 그럼 접점을 알고 있고 접선의 기울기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 이거 쓸 수 있니 없니? 쓸 수 있는 거지. 됐어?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서 방정식 푼 다음에 t값 구하세요. 이렇게 쓸게. T값 구해서 t값을 구했다는 건 접점을 구했다라는 거고, 접점을 구하셔서 마지막에는 그냥 직선 방정식 만드는 공식으로 마무리, 그냥 이렇게 써버릴게요. 공식으로 마무리. 됐어? 여기까지? 야, 그럼 봐봐. 두 번째는 곡선 밖의 점을 알고 있대요. 기울기 알아요? 몰라요. 그죠? 접점 알아요? 몰라요. 그죠? 그러면 봐봐봐. 그냥 접선의 방정식을 모르는 채로 세우는 거야. 곡선 밖의 점이 예를 들어서 x1, y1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거지. 상황이 이렇게 되어 있어. 이렇게 돼 있어. 곡선 밖에 요 점에서 너 접선 좀 그려봐 이런 거야. 됐어? 그럼 여기서 접선 그으면 여기서 이렇게 그을 수도 있고 이렇게 그을 수도 있어, 사실은.
이렇게 그릴 수도 있어. 맞아? 자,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을 텐데 어쨌든 곡선 밖에 점을 줬대. 됐어? 그러면 접점이 지금 여기도 접점이고 여기도 접점이죠. 그냥 t라고 두면 돼. t 값이 알아서 두 개든 세 개든 나와줄 거야. 접점의 개수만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접점이 t니까 그냥 이거 갖고서 일단 방정식 세우는 거야. 봐봐. Y는 f'-t에다가 접점에서의 접선 기울기 됐지? f'-t에다가 지나는 점이 x 빼기 x좌표 더하기 y좌표라고 그냥 진짜 t를 갖고서 쓰는 거야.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알고 있잖아. 지나는 점의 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직선이 지나는 점 맞지? 됐지? X 자리에 x1 넣고 y 자리에 y1 넣어주면 얘가 y1은 f'-t의 x1 마이너스 t 플러스 ft라고 쓸 수 있을 텐데 이게 t에 대한 방정식인 거 알겠어? 그리고 문자가 t밖에 없을 거야. x, y 있으면 어차피 숫자 집어넣으면 다 지금 문자가 t밖에 없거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뭘 구해? 이걸 이용해서 t값을 구해. 됐어? t값 구했다라는 건 뭐 구한 거야? 접점 구한 거야? 됐어? 접점 구한 거야? 그럼 이제 마무리는 또 뭘로 하면 돼? 그냥 공식으로 하면 돼. 됐어? 자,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기준이 있는 거지. 접점을 알 때랑 접점을 모를 때로 해놓고서 다시 세부적으로 두 개로 쪼개봤을 때 총 세 가지 상황이 펼쳐질 텐데 그 세 가지 상황마다 여러분들이 일단은 접선의 방정식을 기본적으로 세워줄 수 있어야 돼. 됐어? 이렇게 세워줄 수 있어야 되고, 자, 1번에 이제 두 번째 거 2-1, 2-2 이렇게 있는 건데 당연히 제일 어려운 건 이거 마지막에 한 거예요. 그렇죠? 이 마지막에 한 건데 요거를 조금 더 고민을 한번 해볼게. 이걸 좀 더 고민을 해볼게. 그러면 이런 방법도 괜찮아. 내가 여기서 소개한 게 지금 1번인데 이런 방법도 괜찮은데, 자, 2번 방법 한번 볼게. 봐봐. 2번 방법은 thinking을 좀 해보는 거야. thinking을 좀 해봐. 자, 예를 들어서 저 그림 비슷하게 좀 그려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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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여기 곡선 밖의 점을 알려준 거잖아. 그치? 곡선 밖의 점을 알려준 거니까 여기가 x1, y1이라고 할 수 있고 이렇게 접선이 지나갔다고 했을 때 여기가 접점이니까 여기가 t, ft인 거 알겠어? 됐어? 그럼 봐봐. 이게 접선이다 보니까 들어보세요. 이 점, 이 점 지나는 빨간색 직선이 곧 접선인 거 맞지? 그러면 이 점, 이 점 지나는 직선 빨간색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면요. x 좌표끼리 뺀 거 x1-t 분의 y 좌표끼리 뺀 거 y1-ft 이렇게 되는 거 보여? 괜찮니?
이게 직선의 기울기인데 그게 다시 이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랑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얘는 미분해서 t 넣어줍니다 해서 f'(t) 이렇게 써도 당연히 똑같은 거야. 너네 이거 넘기고 이거 넘기면은 얘 나온다는 거 알겠니? 맞니? 이거 넘기고 마이너스 ft 넘기면은 그게 이거 아니니? 그치? 그러니까 여기까지 갖고 오는데 이 방법도 괜찮고 요 방법도 괜찮아. 됐어? 그래서 어쨌든 이거 갖고서 여러분들이 t값 구하고 접점 구하고 접선 구해서 이래저래 하는 거는 똑같아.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잘 나오나요?
네.
여기까지? 더 가면 안 되겠죠?
네.
<laughs> 그래서 자, 요 정도까지 일단은 접선 방정식을 일단 여러분들이 세우는 거를 하나, 둘, 세 개를 좀 기억하시는 게 맞는데 일단은 접점을 알 때는 그냥 스르륵 하시면 되는 거고 접점 모를 때는 접점 지정해라. 그게 일단 포인트인 거야. 알겠어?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좀 정리합시다. 다 해보세요. 여러분들 해보셔야 돼요.